퀸즈 어뮤즈먼트 파크에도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을 캐릭터가 있습니다. 제가 직접 만들었는데요. <laughs> 제 할아버지 홍만대 회장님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. 어? <laughs> 나와 주세요, 만숙이! 만숙이 캐릭터는 인형, 골프웨어, 그리고 머그컵, 열쇠고리, 발매트 등의 굿즈로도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. 아 물론 n f t 로도 발행을 할 거고요. 수철이가 아버님 생신 선물을 제대로 안 해요. 그러게 말이야.